안녕하세요 여러분, 엔닷캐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챕터 1 준비하기의 마지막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로블록스 게임을 만들기 위한 준비는 모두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영상이 끝나고 직접 친구와 같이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만나서 게임을 만들어 보세요. 일단 로블록스에서 친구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로블록스 홈페이지 검색창에 추가하고 싶은 친구의 아이디를 입력하고 회원에서를 눌러주세요. 검색 결과로 나온 친구의 프로필 하단에 있는 친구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친구 추가 버튼을 누르면 요청 전송으로 메시지가 변경돼요. 친구 추가 요청을 받은 사람은 친구 메뉴의 요청 탭에서 신청을 수락해주세요. 친구 메뉴의 친구 탭에서 나와 친구를 맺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로블록스에서 같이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친구 추가가 필수랍니다. 이번에는 내가 만든 게임을 친구와 공유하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 일단 내 게임에서 팀 작업 모드를 켜줘야 해요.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게임을 열거나 만든 뒤 보기 탭, 팀 제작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스튜디오 왼쪽에 뜬 팀 제작창에서 게시 버튼을 눌러 게임을 로블록스에 게시하고 켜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켜기를 누른 후에 자동으로 게임이 꺼졌다가 켜지면서 팀 작업창의 상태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제 진짜 친구를 초대해봅시다. 로블록스 스튜디오 내 홈 탭에서 게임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게임 설정의 권한 탭에 들어간 뒤 플레이 가능 여부를 비공개에서 친구로 바꿔주세요. 공동 작업자에 공동 작업하고 싶은 친구의 아이디를 입력한 뒤 권한을 플레이에서 편집으로 바꿔주세요. 만약 잘 작동하지 않을 시에는 앞서 바꿨던 플레이 가능 여부를 친구 대신 공개로 바꿔보세요. 그렇다면 내가 초대한 게 아니라 친구 게임에 초대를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로블록스 스튜디오 홈 화면에서 내 게임 탭에 나와 공유된 게임 탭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짜잔! 이제 친구와 함께 멋진 게임을 만들어 보세요. 내가 적용한 것들이 친구에게도 실시간으로 보인답니다. 이제 챕터 1에 해당하는 모든 내용을 마쳤어요. 준비가 끝났으니 다음 영상부터는 로블록스 게임을 제작하기 위한 기초 스킬들을 배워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